안녕하세요. 시니어꿀정보입니다. 푹푹 찌는 여름 시원한 에어컨 바람만큼 반가운 게 없죠? 하지만 이 시원함 뒤에 숨어있는 불청객이 있습니다. 바로 냉방병인데요. 특히 면역력이 약한 우리 어르신들에게는 냉방병이 여름철 건강을 위협하는 아주 무서운 존재가 될 수 있습니다. 목이 칼칼하고 으슬으슬 감기 기운이 돌거나 소화가 안 되고 머리가 지끈거린다면 냉방병을 의심해봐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에어컨을 포기할 수 없는 여름, 냉방병 걱정 없이 건강하게 나실 수 있는 시니어 맞춤형 냉방병 예방 꿀팁들을 대방출하려고 합니다. 단순히 에어컨 켜지 마세요 같은 뻔한 이야기는 절대 아니니 지금부터 알려드릴 놀라운 비법들에 집중해주세요. 자, 그럼 냉방병으로부터 우리 몸을 지키는 여름 건강 마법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파트 일. 에어컨 무조건 피하지 마세요. 현명하게 활용하는 법. 일. 에어컨 적정 온도. 체온 지키는 온도 맞추기. 냉방병의 가장 큰 원인은 급격한 온도 변화와 낮은 실내 온도입니다. 무조건 시원하게 는 금물이에요. 우리 어르신들께 가장 적정한 실내 온도는 이십오 도에서 이십팔 도입니다. 외부 온도와 실내 온도 차이가 오 도 이상 나지 않도록 하는 것이 중요해요. 에어컨을 켤 때는 실외 온도를 확인하고 적정 온도로 설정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너무 춥게 느껴진다면 온도를 조금씩 올리는 게 좋습니다. 꿀팁! 에어컨을 켜기 전에 창문을 오 분 정도 열어 환기시킨 후 켜면 실내 온도가 더 빨리 내려가고 공기도 쾌적해집니다. 이. 바람 직격탄 피하기. 에어컨 바람 똑똑하게 사용법. 에어컨 바람이 몸에 직접 닿으면 체온이 급격히 떨어져 냉방병에 걸리기 쉬워요. 에어컨 바람 방향을 천장 쪽으로 향하게 하거나 사람 없는 방향으로 조절하세요. 찬 공기는 아래로 내려오기 때문에 이렇게만 해도 훨씬 쾌적합니다. 선풍기를 함께 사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에어컨과 선풍기를 같이 틀면 찬 공기가 순환되어 실내 전체가 고르게 시원해지고 에어컨 설정 온도를 일 도에서 이 도 높일 수 있어 전기요금 절약에도 도움이 됩니다. 꿀팁! 에어컨 필터는 이 주에 한 번씩 청소해주세요. 필터에 먼지가 많으면 냉방 효율이 떨어지고 세균과 곰팡이가 번식해 호흡기 질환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삼. 얇은 긴팔 겉옷은 필수. 체온 지키는 에어컨 패션. 실내 온도가 낮다고 에어컨 바람을 맨살로 그대로 맞는 건 정말 위험합니다. 얇은 가디건이나 바람막이처럼 가볍고 긴팔 겉옷을 항상 준비해 두세요. 특히 영화관, 마트, 식당 등 냉방이 강한 공공장소에 갈 때는 필수입니다. 한여름에도 배와 무릎은 덮어라. 냉기는 아랫배부터 침투합니다. 수면 중에는 체온이 떨어지기 쉬우니 얇은 이불을 덮거나 가벼운 긴팔 잠옷을 입는 것이 좋습니다.
파트 이. 냉방병 싹 날리는 몸속부터 튼튼하게 채우는 비법. 일. 따뜻한 차 한 잔의 기적. 체온 유지 비법. 아무리 더워도 차가운 음료만 계속 마시는 건 냉방병의 지름길입니다. 몸속 냉기를 빼주고 체온을 유지하는 데는 따뜻한 물이나 차가 최고입니다. 생강차, 유자차, 모과차 등 몸을 따뜻하게 해주는 전통차를 꾸준히 마셔보세요. 특히 냉방병으로 인해 소화불량이 온다면 따뜻한 매실차나 꿀차도 좋습니다. 꿀팁! 식사 전후 미지근한 물 한 잔은 장 건강으로 소화를 돕고 순환도 촉진해주고 체온 유지에도 도움이 됩니다. 이. 혈액순환 up. 발 마사지와 따뜻한 족욕. 냉방병은 혈액순환 저하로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발은 제이의 심장이라고 불리죠. 따뜻한 물에 족욕을 십에서 십오 분 정도 해주면 혈액순환이 원활해지고 몸의 피로도 풀립니다. 냉방으로 차가워진 발을 따뜻하게 해주면 온몸이 편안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밤에 잠들기 전 발 마사지를 해주는 것도 좋습니다. 특히 발바닥을 중심으로 지압해주면 혈액순환 개선에 큰 도움이 됩니다. 삼. 비타민 가득. 제철 과일로 면역력 높이기. 면역력이 떨어지면 냉방병에 더 취약해집니다. 여름 제철 과일은 면역력 강화에 아주 효과적이에요. 수박, 참외, 복숭아 등 여름 제철 과일은 수분과 비타민이 풍부하여 면역력을 높여주고 지친 몸에 활력을 불어넣어줍니다. 하지만 너무 차갑게 먹기보다는 실온에 잠시 두어 차가운 기운을 뺀 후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파트 삼. 놓치면 후회. 냉방병 예방 숨겨진 생활 습관. 일. 주기적인 환기는 필수. 공기순환의 힘. 냉방병의 또 다른 원인은 환기가 안 된 실내 공기입니다. 에어컨을 가동 중이라도 두 시간에서 네 시간마다 십 분에서 십오 분씩 창문을 열어 환기해주세요. 실내 공기를 신선하게 유지하고 습도를 조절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특히 아침 저녁으로 선선할 때 창문을 활짝 열어 집안의 더운 공기를 빼주는 것도 중요합니다. 이. 가벼운 운동으로 체력 up. 활동량이 줄어들면 면역력이 약해지고 냉방병에 걸리기 쉬워요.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가벼운 실내 운동을 꾸준히 해주세요. 맨손 체조, 스트레칭, 실내 자전거 타기 등 땀이 살짝 맺힐 정도로 움직여주는 것이 좋습니다. 규칙적인 운동은 혈액순환을 돕고 면역력을 높여 냉방병 예방에 아주 효과적입니다. 하루 삼십 분 햇볕 아래 가벼운 산책도 좋아요. 비타민 D를 채워주고 체온이 리셋되어 신진대사를 촉진시키고 우울감 예방 효과까지. 삼. 수분 섭취의 중요성. 목마르기 전에 마셔라. 냉방기 가동으로 인해 실내가 건조해지면 호흡기 점막이 마르기 쉽고 탈수 증상도 올 수 있습니다.
목이 마르지 않아도 조금씩 자주 물을 마시는 습관을 들이세요. 하루 일 점 오 리터에서 이 리터 정도의 물을 미지근하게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차갑지 않은 물을 마시면 체온을 유지하는 데도 도움이 되고 건조해진 몸속에 수분을 보충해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파트 사. 냉방병 증상 나타났을 땐 이렇게. 머리가 지끈하고 속이 울렁거린다. 따뜻한 생강차 또는 유자차 마시기. 손발이 차고 소화가 안 된다. 배꼽 부위 따뜻하게 찜질하기. 기운이 축 처진다. 가벼운 스트레칭 오 분. 어깨 돌리기와 복식 호흡 추천. 오늘 우리 어르신들이 여름철 냉방병 걱정 없이 건강하게 나실 수 있는 다양한 꿀팁들을 알아봤습니다. 어떠셨나요? 에어컨을 무조건 피하기보다는 현명하게 활용하고 몸속부터 튼튼하게 채워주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알려드린 비법들을 잘 활용하셔서 올여름 냉방병으로부터 우리 몸을 지키고 시원하고 활기찬 여름 보내시길 바랍니다. 혹시 여러분만의 특별한 냉방병 예방 꿀팁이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함께 건강한 여름을 만들어가요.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주변에 냉방병으로 힘들어하는 친구들에게 공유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에도 더 유익하고 재미있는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